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자, 박수! 저희 디스이즈잇이 구독자 십만을 달성했습니다. 박수! 실버 버튼 언박싱이랑 같이 지난 이월 동안 진행됐던 Q and A 이벤트 당첨자 발표랑 같이 Q and A 답변 드리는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벤트
실버 버튼 언박싱을 하고 백삼십 분이 보내주신 질문 가운데 몇 가지를 추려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생의 첫 실버 버튼 언박싱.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비켜 비켜. 구독자 수가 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 수치를 거리로 환산해볼까요? 구독자 한 명이 일 광년이라면 크리에이터님은 은하수를 건넌 셈입니다.
크리에이터님이 걸어온 특별한 여정을 기쁜 마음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근데 좀, 어, 나 별거 아닐 줄 알고 읽었는데 좀 뭉클하네. 특별한 여정을 기쁜 마음으로 축하한대잖아. 마음이 얼마나 예뻐? 여러분 덕분이에요. 이제 중요한 게 남았죠? 근데 우리도 실물은 처음 보잖아. 이거 받은 지는 꽤 됐는데. 우와. 오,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어. 실제로 본 적 없죠, 강도? 어, 내가 비치는데 너무 못생겼다, 지금. 어이씨. 이거 약간 근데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 <laughs> 여기 실버 쪽에 보면 조금 여기 얼룩 같은 게 좀 묻어있긴 해. 진짜 고생했습니다. 피디님도 저도 모두 박수! 오, 멋지다!
제가 한 거 말고 제일 고생.
멋지다, 디스이즈잇! 오!
시청자들에게 감사를 먼저.
아, 어. 아, 뭐.
왜, 왜, 왜?
<laughs> 할 건데.
해야지. 어.
아, 감사하지. 근데 부끄러워서 그렇지.
어.
저희 그렇잖아요. 일 년 전만 해도 이백 명인가요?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하셔가지고 십만까지 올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무한 무한 감사. 오늘 Q and A 백삼십 명 받으신 분들 중에 재밌는 질문들로 추렸잖아요. 그리고 경품이 있었어요. 이 질문에 채택이 되면 배민 일만 원권, 그리고 구독자 애칭을 센스 있게 지어주신 분에 한해서 한 분이죠.
세
그러니까 배민 십만 원권을 드리기로 했었어요. 영상 끝에는 구독자 애칭과 당첨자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Q and A 진행하면서 그냥 어떻게 해야 할까 하다가 말만 하는 것보다는 먹으면서 같이 얘기 나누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먹으면 좀 서운할 것 같아서 불닭소스 조금 너무 어그로꾼 같아.
는
<laughs> 불닭소스 뿌려서 같이 먹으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
질문 드릴게요. 혹시 초등학생이세요?
<laughs> 전 초등학생은 아니고 한번 여쭤볼까? 저 몇 살 같으신지 한번 댓글로 몇 살 같아 보이는지 제가
로
질문을 했는데 역질문을.
한번. 이거 역질문 할 건데 초등학생 아니라고만 대답하면 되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디 디씨입니까?
이거 뭐라고 말해야 돼?
명란좌께서는 지금껏 만든 명란 요리 중 무엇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아, 제가 명란 좋아해요. 맞아요. 저는 명란 파스타죠. 근데 이거는 드셔본 옆 피디님이 대답해주는 게 더 확실하지 않을까?
저 자꾸 생각나는 건 명란 파스타가 맞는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명란 파스타 이기기 좀 어려워. 명란은 우리가 항상 <laughs> 입술 명란 써야지 <laughs> 맛있지. 다른 명란보다는 입술 명란 써야 맛있어요.
초반에 양배추 스테이크 같이 건강하고 살도 빠지고 배부른 레시피를 보고 그 이후로 구독하기 시작했는데 요즘 그런 레시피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나중에라도 다뤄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제가 배고픈 다이어트를 싫어해서 양도 많고 칼로리 낮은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계속 다룰 의향 당연히 있고 너무 관심 가는 주제인데 사실 우리가 <laughs> 조회수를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눈에 띄는 비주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정말 다룰 의향 있고 이번 주에 촬영에도 다이어트 레시피 있어요. 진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데 맛있는 다이어트 꽤 많이 다룰 예정이니까 자주 보러 오세요.
아까 질문하신 분께서 한마디 의견을 주셨는데 실용적인 레시피 혹은 신기하고 궁금했던 레시피들을 올려주시는 것 즐겁게 잘 시청하면서 따라하기도 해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앞으로도 신박한 레시피 기대하겠습니다. 디스이즈잇 화이팅!
아, 그분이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방금 질문하신 분. 아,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로 우리 영상을 플레이적으로만 보실 줄 알았는데 은근히 따라하시고 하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좀 더 레시피 신경 써야겠다 이런 생각 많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전에 웃찾사 방송을 아주 아주 무지막지 좋아했는데 그때 좋아했던 개그우먼 분이 계시는데요. 제가 좋아했던 귀여우신 개그우먼 분 목소리랑 흡사해서 혹시 웃찾사 개그우먼이셨는지 궁금합니다. 평소 어떤 음식을 가장 즐겨 드시고 또 좋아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웃찾사 <laughs> 웃찾사의 출연 경... 경... 아, 매워. 경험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평소에 어떤 음식을 가장 즐겨 드시고 또 좋아하시는가요?
아, 저는 일단 국밥충이고 쌀국수도 좋아하고 보통 국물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갑각류에 환장을 합니다. 철이 되면 꽃게를 쪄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냥 꽃게를 사서 쪄요. 그렇게 먹거나 라면에 꽃게를 넣어 먹으면 진짜 국물 맛이 아예 달라져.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다음!
여자이신가요?
어처구니가 없. 다음!
혹시 영상 제작할 때 가끔씩 옆에 계시는 남성분과는 사이가 어떻죠?
뭐 어떻게 말해? 말하냐고요. 진짜 말한다. 감당 가능하겠어요? 저희 사이는 사실 잠시 이거 좀 마시고 말씀드릴게요. 자, 에이에스엠알. 꿀떡꿀떡 에이에스엠알. 아, 아이스티이길 바랬는데 아이스티였어요. 저희 옆피디님과 저의 관계는 철저하게 남입니다. 박수! 옆피디님은 현재 결혼을 하신 유부남이세요. 집에 아주 어여쁜 아내가 기다리고 계시는 항상 가정에 충실하고 일에도 충실하신 멋진 피디님이십니다. 저 일적으로는 되게 잘 죽이 맞고 그런 사이예요.
네, 이 질문하신 분이 한마디를 또 하셨는데 호날두 or 메시.
뭐예요? 그럼 강엽님, 호날두 브이에스 메시.
메시죠.
나는 한반도.
다음 질문입니다. 올렸던 영상 중에 가장 마음에 드시는 영상은 무엇입니까?
제일 조회수 많이 나오는 우리 주작에이드라든지 애착이 가는 건 처음으로 좀 메가 히트를 쳤던 파베 초콜릿 이런 것들이 애착은 가는데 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영상이 있어요.
아, 주작이.
나는 드립 욕심이 좀 있기 때문에 뒤에 뭐 드립이나 이런 것들이 좀 착착착 너무 좋았다, 멘트가 매력적이었다 이런 영상을 좋아하는데 지금 딱 떠오르는 건 입술명란 파스타. 저의 아이디어나 드립력이 빛나는 영상을 좋아하는데 조회수랑 좀 관계는 없어. 그 마지막 멘트가 이거야. 입술명란 다 먹었으니까 다음은 내 입술인가? 자기 한 입? 아!
입술 명란 다 먹었으니까 다음은 내 입술인가? 이거거든요. 그게 너무 멘트가 찢었다 느낌이어가지고 <laughs> 애착이 가는 영상이에요.
보통 촬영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쇼츠라서 짧게 보이는데 오랜 시간 촬영하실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희는 보통 일주일에 하루 몰아서 촬영을 하고 시간은 식사 시간 빼고 넉넉하게 여덟 시간을 잡는데 총 네 개나 다섯 개 정도의 영상을 찍어요. 어떨 때는 제빵을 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떨 땐 여덟 시간이 넘어갈 때도 있고 간단간단한 것들을 촬영할 때는 또 여덟 시간이 덜 되게 촬영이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입니다. 채널 이름을 디스이즈잇이라고 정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이해를 돕기 위해 해드려야 되는 말이 있는데요. 우선 저희는 디스이즈라는 식품회사이고 대중과 소통을 하고 또 레시피도 함께 공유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저희 제품들도 알리고 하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그 의미는 세상 모든 음식의 기준을 좀 정직하게 세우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저희 대표님께서 만들어주신 이름입니다. 박수! 항상 감사하고 오늘도 퇴근하기 전에 가슴에 감사합니다를 새기고 항상 늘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다음!
영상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나요?
스타트는 제가 어떤 영상을 만들지 소재를 찾고 레시피도 수집을 하고 그거를 또 다시 제 입맛에 맞게 좀 변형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소재를 먼저 찾아냅니다. 이 소재를 가지고 어떤 장면을 촬영할 건지 또 해당 장면에 어떤 대사를 쓸지 스케치 느낌으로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요. 여기까지 제가 하는 일이고 촬영이 이제 진행이 되겠죠? 하루에 몰아서 촬영을 쫙 한 다음 옆 피디님께서 편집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편집을 한 뒤에 그 편집본에 맞춰서 기존에 스케치했던 대사들을 길이에 맞게끔 수정을 해가면서 녹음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 녹음본을 가지고 한 번 더 편집이 이루어지면 끝입니다.
민초 대 반민초. 오, 사, 삼, 이, 일.
반민초. <laughs> 치약을 왜 먹냐! <laughs>
다음 질문입니다. 영상에 달리는 악플을 봤을 때 한 번 보고 신경을 안 쓰시나요? 아니면 계속 생각하시나요?
어떤 것 같아요? 피디님이 옆에서 보시기에?
신경 쓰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신경이 쓰이는데 그리고 속상하기도 하고 보면 솔직히 열받아서 댓글 달고 싶을 때도 있는데 꾹꾹 참고 그러긴 하지만 후에 가서 생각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때뿐이고 아, 왜 그런 댓글을 달았을까 뭐 이렇게 계속 파고들고 생각하는 편은 아니고 금방금방 잊어버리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악플 하지 마세요. 다음!
이기기 전에 이분이 상처받지 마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음... 응원을 받고 행복을 기원해주는 말들을 이렇게 많이 들을 기회가 없어요. 얼마나 행복해요. 행복한 게 더 크죠. 좋은 댓글이 더 많이 남아요.
목소리가 미노이님 닮았다는 얘기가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 츄르를 좋아해. 돼지야. <laughs> 저는 너무너무 미노이 좋아합니다. 근데 미노이 닮았나?
누가요?
제가 목소리 미노이가 닮았냐고요.
목소리요?
미노이가 훨씬 목소리 귀엽죠?
미노이는 안 닮은 것 같은데?
다...
왜 방금 닮아서 좋다 했는데 그것도 안 닮았다 하면 어떡해.
아, 아, 안 닮은 것 같은데. 군침 싹돌티비, 쿠킹키쿵, 쉐키캐시 등등등은 회의에서 정하신 건가요? 즉흥으로 정하신 건가요?
회의에서 즉흥으로 정해진 게 정답이겠죠? 군침 싹돌티비는 초반에 고민 많을 때 엠지보다 더 어린 요즘 언어는 무엇이냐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어쩔티비가 되게 유행하고 있을 때고 군침 싹 돈다는 게 군싹이라고 유행한다 그랬어.
그러니까 친구들의 어,
그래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다가 그럼 두 개를 합쳐서 군침 싹돌티비 어떻겠냐고 제가 이제 제안을 드렸죠. 뭐 쉐키캐싯이나 쿠킹기꾸는 유래가 조금 신기한 게 우리 때는 도깨비말이라고 있었어요. 도깨비말이라고 안녕하세요면은 아산 여성 하사세세 요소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산 받침을 뒤로 밀고 시옷을 아니면 아산으로 늘려서 말하는 거예요. 아산 여성 하사 세세 요소. 그거에서 뭔가 영감을 받아가지고 쉐키쉐킷인데 앞뒤에 자음을 바꿔보서 만들어진 거지.
궁금하시다고의 그거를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시다고요. 이거는 사운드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유래까지는 없고 그냥 갑자기 나왔는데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이거 조회수도 안 나오고 그럴 때라 <laughs> 의기소침해져 있었는데 옆 피디님한테 제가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겠냐 했을 때 둘 다 소름 끼치고 오글거려서 옆 피디님이 아 너무 이상하다. 그치만 난 용기 냈단 말이야. 이거 하고 싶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게 된 거 아닙니까?
고맙습니다.
다음.
조금 유행이 지나긴 했지만 깻잎 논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이거 할 말 많은데 그냥 깻잎을 잡아주는 게 아니라 내가 무아지경으로 밥 먹고 이 사람 신경도 안 쓰고 있었으면 두 장을 집었는지 세 장을 집었는지 알게 뭐람.
깻잎으로
이 사람이 밥 먹고 있는 걸 보고 있었으니까 이걸 잡을 수 있었다.
이 사람 동안
나는 그게 깻잎을 잡아준 게 아니 저기요.
넘어가겠습니다. 했던 요리 중 베스트와 worst를 굳이 꼽자면?
그냥 맛으로 따지자면 콩물 젤리?
베스트는, 베스트는요?
베터짠이야. 베스트는 누룽지 파스타 있잖아요.
아 이,
빠네 파스타. 그 아이디어가 되게 좋았다고 생각해. 조회수는 진짜 많이 안 나왔는데 누룽지를 빠네 빵처럼 해놓고 안에 불고기 파스타를 만들어서 넣었을 때 면은 건져 먹고 불고기 자작한 국물에 누룽지를 으깨 먹었을 때 맛있었고 아이디어도 너무 좋았다.
누, 내, 누,
베스트와 worst 질문하셨던 분이 일상에 잠시나마 숨 쉴 구멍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감동이야. 이런 말을 어떻게 왜 이렇게 예쁘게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나는 이미 그 말 때문에 내 일상이 얼마나 풍요로워지는지 모르겠어요.
말, 풍요로,
사람들한테 좋은 일상을 선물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느끼시는 것보다 제가 더 큰 영향을 받고 있을 것 같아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저의 엠비티아이는 확신의 이엔에프피입니다. 근데 아실 것 같아. 다음.
마지막 질문이에요. 일 년 전 명란젓 판매하시던 그 운영자 맞나요? 채널의 색이 완전 바뀌어서 물어봅니다. 지금이 분명 더 좋아요.
맞습니다. 제가 입사 이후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도 불티나게 판매 중인 깨끗하고 저렴하고 저염이고 신선하고 양 많은 입술 명란 많이 사랑해주세요.
분인데 이제 마지막 한마디로 영상이 짧고 명확해 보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목소리 너무 귀여워요. 귀에 쏙쏙 박히네요. 영상 만드실 때 애쓰시겠어요. 토닥토닥 응원합니다. 십만 축하해요.
토닥토닥이래. 여피디님 이거 진짜 우리 이렇게만 응원을 받고 있는 거야. 목소리 귀여운 거 인정?
네?
<laughs> 이렇게 재밌고 다양한 질문을 해주셔서 이벤트에 당첨된 구독자님께는 배민 일만 원권 상품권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구독자들께는 일,
폼에 작성해주셨던 연락처나 이메일로 연락을 드릴 거고 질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대망의 구독자 애칭 공개 시간이 왔습니다.
뱀,
좋은 후보군들이 많았어요.
그
그중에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로 추렸었어요. 첫 번째는 디룩이들, 디스이즈를 룩, 바라보는 이들이라고 그래가지고 디룩이들, 저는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 두 번째가 디즈피, This is happy라 그래가지고 디즈피.
이,
세 번째가 싹돌이와 싹순이, 군침 싹돌티비에 싹을 해서 싹돌이와 싹순이가 있었고, 네 번째는 어, 궁금하시다고요랑 디스이즈를 합쳐서 궁디들이라고 했었는데 저는 이거 네 개 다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내부 투표를 통해서 일 위가 된 바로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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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돌이와 싹순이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박수! 요 아이디어를 주신 분께 배민 상품권 십만 원권을 드리겠습니다. 박수! 따라다따라다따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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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따딴딴딴딴딴. 매우 축하할 일이야. 되게 쟁쟁했어요. 좋은 아이디어를 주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시간은 마무리가 됐고, 이 채널은 저 혼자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같이 만들고 있는 피디님도 같이 이쪽으로 한번 오시죠. 같이. 어, 옆피디님 근데 목소리 좋다는 의견 많아요. 댓글 종종 있어요. 되게 조금이지만 있는 소수의 팬들에게 한마디. 어.
조만간 어, 이벤트성으로 나레이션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근데 얼굴 안 빨개질 자신 있어요?
편집을 편... 아 그래도 뭐 시청자들이 원하면 한번 할 수 있죠.
<laughs> 오, 박수! 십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원하신다면 <laughs> 언제든 이렇게 한번 같이 한번 하시죠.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박수!